프뢰벨 가베 원리와 탈레스의 기하학적인 원리를 바탕으로 한 창의 수학. 미래 창의적인 인재를 육성하는 필수 교재. 창의 수학 3단계 시리즈.
Creative mathematics based on the Froebel principle and Thales geometric principles. A must-have textbook for fostering future creative talents. Creative Math Third Stage Series.
문의는 ghy4907gmail.com으로 하시면 답변해드립니다. www.creativeedu.com and www.창의교육.com.
If you have any questions, please feel free to answer them at guy4907mail.com, whoa, creativeeduc.com, whoa, 창의교육.com.
창의 교육 3단계 시리즈 10번 diagram pattern 시간입니다.
It's time for the third stage of Creative Education Series 10 Diagram Pattern. It's time for the third stage of Creative Education Series 10 Diagram Pattern.
오늘의 교육 목표 1. 여러 가지 평면 도형의 모양을 탐색한다. 2. 평면 도형의 규칙적인 변화를 알고 이해한다. 3. 규칙적인 변화로 무늬를 만든다. 4. 규칙적인 변화로 다음에 올 변화를 예측한다.
Today's educational goals: 1. Explore the shapes of various planar figures. 2. Know and understand the regular changes in planar figures. 3. Create patterns with regular changes. 4. Predict the next change with regular changes.
교재 구성 1. 도형 게임판 2장. 2. 원 도형 30개 3. 삼각형 도형 34개 4. 정사각형 도형 26개 5. 도형 주사위 2개.
Textbook Composition 1. 2 graphic game boards. 2. 30 circular shapes. 3. 34 triangular shapes. 4. 26 square-shaped figures, 5 square dice, 2 square dice.
도형 패턴 게임 1. 게임판 1장씩 가지고 순서를 정한다. 2. 칼라 도형을 원, 세모, 네모를 구분하여 가운데 놓고 도형 주사위를 던진다.
3. 게임판 도형 순서의 규칙대로 맞는 도형이 나오면 같은 도형을 찾아 놓는다. 맞는 도형이 없으면 다음 사람에게 차례를 넘긴다.
A game of figure pettern. 1. Take one game board and decide the order. 2. Divide the color diagram into circles, triangles, and squares, place it in the center, and throw the figure dice. 3. If the correct figure comes out according to the rules of the game's shape order, look for the same figure. If there is no correct figure, hand it over to the next person.
4. 주사위 도형이 2개 나왔을 때 2개 다 놓을 수 있다. 5. 별이 나오면 무조건 원하는 도형을 2개까지 놓을 수 있다. 6. 게임판을 먼저 맞추어 놓는 사람이 승리한다.
4. When you have two dice figures, you can put both. 5. When stars come out, you can place up to two shapes you want unconditionally. 6. The person who sets the game board first wins.
안녕하세요. 오늘 선생님과 함께 해볼 재밌는 게임은 diagram pattern이라는 게임입니다. 자, 이 게임도 한번 상자를 열어볼게요. 자, 슉슉슉슉. 짜잔. 우와! 예쁜 도형이 그려져 있는 노란색 게임판이 보이시나요? 자, 동그라미, 세모, 동그라미, 세모, 동그라미, 세모. 패턴 모양으로 나와 있네요. 동그라미, 세모, 네모, 동그라미, 세모, 네모. 자, 제일 마지막은요. 동그라미, 네모, 세모, 동그라미, 네모, 세모. 자, 패턴으로 지금 나와져 있는 게임판 하나. 그리고 게임판이 두 개가 들어있네요. 한 판 한 판 사이좋게 나눠서 해야 되니까요. 그쵸? 그리고 두 번째, 조금 다른 두 번째 게임판이 나왔어요. 첫 번째는 비슷한 것 같죠? 동그라미, 세모, 동그라미, 세모, 동그라미, 세모. 하지만 밑에 두 줄은 다른 모양의 패턴이 나와져 있습니다. 자, 이거 게임 두 번째 판이요. 이것도 사이좋게 하기 위해서 짜잔. 아이고, 뒤집어졌네요. 두 개. 이렇게 해서 친구 하나, 선생님 하나 이렇게 사이좋게 해야 되겠죠? 자, 그리고 제일 마지막에 보니깐요. 와, 보이시나요? 예쁜 도형칩이 들어있어요. 자, 그리고 여기에는 주사위가 들어있고요. 자, 본격적으로 선생님이 다 꺼내보고 하나씩 하나씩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칼라 도형칩에는요, 여러 가지 색깔이 있는데요. 슈! 너무 예쁘죠? 자, 파랑 색깔에는 어떤 모양이 파랑 색깔일까요? 보이시나요? 아까 자, 파랑 색깔 삼각형 세모 모양이 들어있네요. 자, 그리고 빨간색에는요, 예쁜 동그라미 모양이 들어있어요. 자, 마지막으로 노란색에는요, 예쁜 네모 모양이 들어있죠. 자, 이렇게 도형들을 가운데, 선생님과 친구들 사이 가운데다가 예쁘게 도형을 놓고요. 게임판은요, 한 판 한 판 사이좋게 나눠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게임판이 몇 개 있었죠? 아, 그리고 주사위도 꺼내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정리를 할 때는 함께 도와주면 좋겠죠. 우리 친구들도 선생님을 도와서 이렇게 예쁘게. 자, 선생님은 네모 모을게요. 우리 친구들은 세모 모아주세요. 우와! 자, 예쁜 칼라칩을 이렇게. 세모 친구들 예쁘게 정리되어줘. 오, 쇽쇽쇽 톡톡톡. 자, 어렵지 않아요? 자, 한꺼번에 잡고요. 어떻게? 쇽쇽쇽 톡톡톡. 이렇게 하면 금방 정리가 돼요. 자, 이렇게 가운데 친구들과 선생님 사이에 가운데 도형들을 놓고, 자, 게임판도 사이좋게 나눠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높게 싸면 무너지니까요. 선생님은 좀 이렇게 놓을게요. 삼각형은. 자, 이렇게요. 자, 이렇게 놓고 주사위 친구들. 자, 주사위는 똑같은 게 두 개 있어요. 자, 우리 하나를 사용해서 친구와 선생님이 번갈아 가면서 사용해도 좋고요. 아니면 하나씩 하나씩 자기 거를 사용해서 게임을 진행해도 좋습니다. 자, 게임 먼저 주사위 하나로 우린 사이좋게 하나로 가지고 게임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게임 아까 두 판 있었죠? 두 판 모두 하나씩 하나씩 사이좋게 나눠 가져야 해요. 자, 첫 번째 게임판과 두 번째 보이시나요? 첫 번째였고요. 두 번째였습니다. 자, 요거를 동시에 이렇게 게임판을 놓고 시작하도록 할게요. 그래서 게임은 자, 패턴을 알아보는 게임이에요. 자, 두 가지의 게임판을 가지고 우리가 주사위로 돌려서 규칙적인 패턴을 맞히는 게임이랍니다. 자, 주사위를 돌려서 첫 번째 동그라미 모양이 나왔죠. 그러면 이 판을 모두 먼저 맞히는 사람이 이기는 게임인데요. 넘버원. 자, 이기는 게임인데요. 주사위를 돌려서 동그라미 모양이 나오면 아이고, 안 보이네요. 하나만 올리는 게 아니고요. 두 번째 판도 첫 번째가 같은 모양이잖아요. 올릴 수 있어요. 자, 또 돌려서 세모가 나오면 올릴 수 있지만 다른 모양이 나오면 올릴 수 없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다음 친구에게 패스! 그리고 돌려서 세 번째 모양이 나왔으면 어떻게? 세모, 세모. 자, 첫 번째 줄 같은 경우는 어때요? 게임 첫 번째 판과 게임 두 번째 판이 동그라미 세모, 동그라미 세모, 동그라미 세모로 동일하기 때문에 첫 번째 판은 같이 할 수 있어요. 자, 하지만 이제 두 번째 줄부터 조금 달라지겠죠. 한번 볼게요. 동그라미가 다행히도 나왔네요. 자, 첫 번째 판에도 동그라미가 첫 번째고 두 번째 판에도 첫 번째가 동그라미니 두 개 다 올려줄 수 있다. 요렇게, 요렇게. 자, 그리고 친구 한번, 다시 선생님. 자, 이렇게 동그라미가 나왔어요. 두 번째 판에 동그라미가 있나요? 동그라미가 없다면 올릴 수가 없습니다. 자, 다음 친구. 그리고 다시 선생님 차례가 되었어요. 세모! 자, 이때 주목해주세요. 지금 삼각형이 나왔죠? 첫 번째 판에는 다음 도형이 삼각형이기 때문에 삼각형을 올릴 수 있지만 어때요? 다음 도형이 세모가 아니라 네모이지요? 그렇기 때문에 도형칩을 올릴 수가 없습니다. 자, 이렇게 선생님 순서에서는 요번 순서에는 삼각형 하나만 올리게 되었어요. 이제 우리 친구 돌리시고, 자, 선생님 다시 동그라미 나왔네요? 올릴 수 둘 다 없습니다. 자, 이럴 때 돌렸는데 만약에 네모가 이렇게 나왔다면 어떨까요? 지금 다음 도형이 네모가 놓을 차례죠. 근데 이쪽 두 번째 게임판에도 네모가 올라가야 될 차례니 네모가 나왔다면 기쁜 마음으로 노랑 색깔 예쁜 도형 칩을 이렇게 동시에 올려주면 됩니다. 자, 주사위에는 당연히 동그라미, 세모, 네모가 있겠죠. 하지만 그 밖에도 보너스 모양이 더 있어요. 바로바로 짜잔! 별 모양 보이시나요? 햇님 모양이라고 말하는 친구도 있을 거예요. 네, 무엇이 됐든 좋습니다. 이 모양은 뭐라고요? 정확하게 기억해 두세요. 잘 보이시나요? 보너스 모양이에요. 이 도형, 주사위를 돌렸을 때 이 모양이 나온다면 다음번에 어떤 도형이 됐건 뭐 할 수 있어요? 올릴 수 있어요. 하지만 이렇게 동그라미, 세모 두 개 다르다면 어떻게 해요? 한 가지만 올릴 수 있어요. 요렇게요. 아니면 요렇게요.
이와 같이 게임판 한 장 또는 두 장을 놓고 게임을 하시면 됩니다. 처음에는 게임판 각자 한 장을 놓고 하는 것이 간단하고 더 재미있습니다.
In this way, you can play with one or two boards. At first, it's simple and more fun to play with one board each.
별도 규칙은 더 재미있게 게임 전에 의논하시면 됩니다. 그럼 diagram pattern 게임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For more fun, you can discuss the rules before the game. So that's it for the diagnostic pattern game.
여러분 다음 시간까지 안녕.
See you next time. Bye.